한번 봐.
잠깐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뭘 또?
자, 됐어요.
푼 거예요? 푼 거예요?
469번.
네. 좋겠다요.
아, 이거 괜히 알려줬네. 이 제자들 공부 안 하는 것 같은데 공부 못하게. 자, 얘가 언제 성립한대지? 언제 2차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이라고 돼 있어. 언제?
0보다
아니, 그 소리가 아닌데. 이 2차 부등식이 어떤 구간에서 성립한대? 어떤 구간?
모든 실수
실수 전체 구간에서. 실수 전체 구간에서 다 성립한대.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부등식 원칙대로 좌변과 우변을 각각 다른 함수로 인정하면 왼쪽은 몇 차 함수야? 이거는 그냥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일 거고, y는 0은 무슨 축을 의미하는 거야?
2000 X
X
x축이지, 그치? 이 2차 함수가 x축보다 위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2차 함수가 x축보다 위쪽 구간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모든 구간, 모든 x 구간에서 항상 모든 구간에서 x축보다 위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걸 x축으로 해석하는 거란다. 그래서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의 꼬라지가 이렇게 붕 떠야 돼, 이렇게. 그죠? 또는 얘가 x축하고 같아도 된다고 했지, 그지?
예.
같아도 된다는 얘기는 x축하고 접해도 된다는 얘기야. 뭐 해도 괜찮다고?
접해도 괜찮다.
이렇게 접해도 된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너가 x축보다 위쪽에 있거나 접하는 그러한 구간이 모든 구간에서 다 그랬으면 좋겠대. 그러려면 이 2차 함수는 붕 뜨던가 접하던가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죠?
예.
그래서 너의 이 2차 함수의 판별식이 0보다 붕 뜨면 x축하고 만나는 거야, 안 만나는 거야?
안 만나는 거예요.
안 만나는 거니까 x절편이 존재하지 않아? 해가 없어?
예.
그럼 판별식이 0보다 어때야 되지?
작아야 돼요.
작아야 되고 중근을 가질 수도 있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해서 푸는 겁니다. 그런데 x의 계수는 2가 곱해져 있으니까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을 써서 k 빼기 2의 제곱 빼기 ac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k에 대한 몇 차 부등식을 풀면 되지?
2차 부동
2차 부등식 k제곱 플러스 k제곱이니까 몇 k제곱?
2K 제곱.
2k제곱 빼기 4k 빼기 5k 빼기 몇 k? 9k 플러스 4 플러스 3 플러스 얼마야? 7이 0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2, 1, 1, 아니 7, 1 이렇게 해서 빼기 빼기 하면 되겠지, 그죠?
예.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됩니다. 또 472번이요. 여기에 몇 차 함수라고 나왔니? 몇 차 함수?
2차 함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a가 얼마가 아니어야 돼?
0.
0은 아니어야 돼요.
0 아니어야 되는 거야, 그지? 여기에 이런 범위가 있는 거야. 근데 문제를 읽어보니까 얘가 2차 함수가 1차 함수보다 항상 어땠으면 좋겠어? 항상
아래.
아래쪽.
아래쪽에 있어. 이게 더 밑에 쪽에 있었으면 좋겠대. 얘가. 그 말은 얘가 부등식으로 나타냈을 때 얘가 더 어때야 되는 거야?
작아야 돼요.
더. Ax 제곱 플러스 a가 8x 플러스 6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도록 하시오. 항상 작도록 하시오. 이렇게 해서 해석하는 거겠지, 그지? 그래서 왜 너무 호세야? 그래서 ax 제곱 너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8x 플러스 a 빼기 6이 0보다 작도록 하시오. 그지? 모든 구간에서, 무슨 구간에서?
모든 구간에서.
항상이라고 했으니까 모든 구간에서 이 2차 함수가 x축보다, 이걸 x축으로 해석하는 거야. y는 빵이니까 x축보다 항상 아래에 있도록 하시오. X축 밑에서만 놀아야 돼, 2차 함수가. 그러면은 동욱이가 얘기해봐. X축 밑에서 놀려면 이 2차 함수가 어떻게 그려져야 될까? X축 밑에서만 항상 놀려면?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지, 그지?
네. 네?
애들이 폭소를 웃는다는 건 아니란 얘기네?
아, 네.
나 되게 자연스럽게 <laughs> 나 자연스럽게 쌤이 말한 거에 넘어갈 뻔했는데 너무 아니야?
무슨 볼록이어야 돼?
위벌이어야 돼요.
위로 볼록이면 항상 밑에서 놀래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죠?
예.
따라서 집중.
잘못했네.
A가 무슨 수여야 돼? 음수여야 돼. And 그리고 판별식, X축하고 만나니 안 만나니?
안 만나네요.
안 만나니까 판별식은 짝수 판별식 써야 되는데 0보다 작아야 됩니다. X축과 안 만나는 거니까. 그래서 짝수 판별식 쓰니까 절반의 제곱 16에다가 빼기 AC 이거 한 것이 0보다 작아야 된다.
16.
그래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16이 0보다 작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16은 0보다 커야 되겠네. 인수분해 되나 안 되나? 8하고 2로 되는 거 맞지? 그죠?
예.
깔끔하게 8하고 2로 되는 거니까 a는 8보다 크던가 아니면 마이너스 2보다 더 작다지. 그죠?
예.
근데 기본적으로 a는 무슨 수여야 돼 얘들아?
음수.
이게 답이지.
양수지.
이게 음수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2보다 작다. 그러면서 음수이면서 가장 최대값 구하라고 했나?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서 답은 얼마야?
예. 마이너스 3이요.
현병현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어. 잘 나오네요.
아까 그거 편집 안 되나요?
안 돼. 나 편집 몰라.
네, 알고 있었는데.
맨날 그 핑계만.
죄송합니다. 몰랐습니다.
아이고 오늘 또 큰일 났네. 또 선생님 또 일기에다 이제 뭐야 공책에다 내 이름 쓰고 막 또 이거 하겠네. 김동훈
지식이에요.
어떡하지?
오늘 돌아가실 때 조심해요.
<laughs>
뭐라고?
아니.
야, 이거 찍혔어.
알았어.
항상 사랑한다고.
올라가는 게 무섭다고 그랬나?
자, 473번을 보니까
73이야?
473번은 이거 순서상 474번을 먼저 풀고 나서 해야지 될 것 같아요. 순서상. 왜 그러냐면 그래야지 좀 말이 될 것 같아서 474번을 먼저 볼게요. 이것도 질문이 들어와서 474번을 먼저 해결하고 나서 자, 이것도 중요한 거죠. 자, 봐봐. 자, 이렇게 할게. <clears throat> 여러분, 아래로 볼록이 편하니 위로 볼록이 편하니?
당연히 목이 편하죠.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를 그리는 게 일상 좀 보편화, 아니 뭐라고 해야 돼?
맞는 것 같습니다. 쌤 보편화.
어?
보편적이다.
보편적이지, 그지? 그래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꾸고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 마이너스 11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지, 그죠? 근데 해석하기를 이렇게 해석해야 돼. 이 2차 함수를 그리는데 어떤 구간에 대해서만 신경 쓰래. 어떤 구간에 대해서만?
0보다 크거나
0하고 1.
0하고 1 사이만 신경 쓰래. 0하고 1 사이 구간에서 이 2차 함수 모든 구간이 아니고 0하고 1 사이 구간에서만, 0과 1 사이 구간에서만 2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가 x축보다 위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뜻이야. 0하고 1 사이 구간에서만. 맞죠? 근데 잘 봐봐. 이걸 이 아래로 볼록인 걸 그리잖아. 그지? 이 구간 0하고 1 사이 구간이 어디 있는지 따져봐야 되는 거니까 대칭축을 먼저 조사해봐야 돼. 대칭축 얼마니? <clears throat> 얼마야?
2.
2인 거지. 그죠?
예.
그럼 0하고 1 사이 구간이 어디 있는지 알아 몰라?
알아요.
대칭축을 기준으로 어느 쪽에 있는 거야?
10.
왼쪽.
맞아, 왼쪽에 있는 겁니다. 0이 여기 있고 1 여기 있어. 근데 0 포함해 안 포함해?
어,
포함시키지. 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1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 있지.
들어가요.
그래서 0부터 1까지 구간에서만, 여기 구간에서만 신경 쓰자는 얘기야. 여기 구간에서만. 뭐 여기 구간에서 뭐 어찌 됐으면 좋겠대? X축보다 어땠으면 좋겠대? X축보다. 얘가 이 노란 색깔이 더 위에 있었으면 좋겠대. X축보다. 그럼 이러면 괜찮아 안 괜찮아? 이러면. 그치? 어디까지 괜찮을까?
1까지 괜찮아. 너무 비싸다. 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그치? X축보다 위쪽에 있거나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얘기야. 맞죠?
예.
그러면 만약에 X축이 이래도 괜찮은 거죠. 그죠?
예.
그럼 이때는 X좌표가 1일 때, X좌표가 1일 때 그때 Y좌표가 무슨 수란 얘기지?
양수.
양수여도 괜찮다는 얘기야. 1에 대응되는 Y좌표가 양수여도 괜찮고 이래도 괜찮은 거 아니야?
예.
1일 때 y좌표가 얼마여도 괜찮은 거야.
0.
0이어도 괜찮은 거야. 즉, 이 2차 함수에다가 1을 대입했을 때 그 결과는 0보다 커도 되고, 즉 x축보다 위쪽에 있어도 되고, 어때도 된다?
같아도 된다.
같아도 된다 라고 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죠? 이 2차 함수에 얼마 집어넣는 거야?
1.
1 집어넣는 겁니다. 1 집어넣으니까 1 빼기 4 플러스 a 빼기 11이 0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이 부등식을 0하고 1 사이 구간에서 다 몽땅 다 만족할 수 있겠다. 어? 얼마니?
14.
어?
14요.
14니? 이렇게 된대요. 14. 그런데 73번 같은 경우는, 자, 봐봐. 73번 같은 경우는 방금 풀었던 74번하고는 약간 다른 게 뭘 정할 수가 없지. 아까 74번처럼.
대칭축.
맞아. 대칭축이 정확하게 나와 있지가 않아. 대칭축 공식이 마이너스 2a분의 b죠. 그죠? 얘는 아는데 이게 정확하게 몰라. b를. 그죠? 그래서 대칭축이 정확하게 얼마인지를 알 수가 없어서 마이너스 1과 1 사이 구간도 정확하게 얼마인지 알 수는 없는 거야. 뭔 얘기인지 이해되겠어요?
예.
어쨌든 무슨 볼록인 건 확실해.
아래로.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
이제 해석해 봅시다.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는 구간에서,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구간에서 2차 함수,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가 x축보다 어디 있었으면 좋겠대?
아래에 있었으면 좋겠다.
아래쪽에 있었으면 좋겠대. 그죠? 그러면 이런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인데, 아, 이거 어떻게 그리지? 아, 3개 그려야 되는데. 여기다 그릴게.
정성껏. 자, 대칭축은 정할 수 있다 했어? 없다 했어?
없다고 했어요.
몰라. 정확하게 뭔지 몰라요. 대칭축이 뭐든 간에 만약에 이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 구간이 대칭축보다 왼쪽에 있을 수 있지. 이 두 개, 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해당하는 구간이 여기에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예.
이렇게? 대칭축을 기준으로 둘 다 왼쪽에 있을 수 있어. 근데
오른쪽일 수도 있고. 가운데 아니에요, 친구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 구간이 대칭축을 기준으로 어떻게 될 수 있지?
사이에 껴있을 수도 있고.
하이.
그래, 사이에 껴있을 수도 있어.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 구간이 대칭축을 포함할 수도 있어. 맞죠?
예.
그 구간이. 그 다음에 대칭축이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는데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 구간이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 구간이 대칭축보다 어떨 수 있어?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지, 그지? 맞죠? 그런데 하나씩 하나씩 따져봅시다. 첫 번째 구간은 뭐니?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 구간.
예, 좌측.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 구간 포함되니 안 되니? 둘 다 돼, 안 돼? 마이너스 1하고 1 포함돼, 안 돼?
네.
안 되는 거지, 그죠?
돼요. 아, 예.
여기 등호가 빠졌으니까.
아, 예.
네.
즉 마이너스 1과 1 사이 구간에서, 요 사이에 해당하는 요 구간에서 그 2차 함수가 x축보다 어땠으면 좋겠다고?
아래에 있었으면 좋겠다.
아래에 있었으면 좋겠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구간에서 x 요 구간에서만 빨간 색깔로 친 데만 x축보다 밑에 있었으면 좋겠대. 그러면 x축이 여기 있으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치? 딱 여기까지인 거 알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때는 마이너스 1에서 그때 y좌표가 0보다 어때야 되는 거니? 0보다 작아야 되는 거지.
작아야 돼요.
그지?
예.
작아도 되고 딱 마이너스 1인 순간에 y좌표가 0이어도 괜찮을까 안 괜찮을까?
돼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왜 괜찮으냐면 마이너스 1보다 어떤 구간에서만이야?
포함이 안 되죠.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보다 어떤 구간에서만?
큰 구간에서만.
조금이라도 큰 구간에서만 x축보다 밑에 있으면 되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일 때 그때 y좌표는 0이어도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되죠.
첫 번째 그림에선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야. 오케이?
예.
그런데 두 번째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일 때에도 마이너스 1과 1 사이 구간에서 라고 했으니까 이 사이 구간에서만 x축보다 아래에 있으면 되는 거거든. 그지?
예.
근데 이건 문제가 조금 있는데?
어느 쪽이 더 위에 있는지 모르죠.
맞아. 어느 쪽이 더 위에 있는지 몰라. 마이너스 1하고 1이 그 사이가 대칭축이 그 사이에 껴있는 그때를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이 x축이 내려갈 수 있는 한계치가 1에 걸릴지 마이너스 1에 걸릴지 아무튼 둘 중에 하나인 거야.
하나겠죠.
맞죠? 그래서 이 두 번째 경우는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던가 또는 1에서 0보다 작거나 같던가 두 개만 만족하면 x축보다 밑에 있는 건 확실해 안 해?
네.
확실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는 1 아니야? 1?
예.
즉 뭔 말인지 이해되겠니?
예.
즉 첫 번째 경우 이건, 두 번째 경우 이건, 세 번째 경우 이건 간에 누구랑 누구일 때의 y좌표를 따져줘야 돼?
1이랑 마이너스 1.
1이랑 마이너스 1일 때 y좌표를 따져서 이거를 따져서 둘 다 어떤 경우 1, 1, 2, 3번 어떤 경우이건 간에 둘 다 0보다 어떻게만 하면 돼?
자, 완전
맞아. 작거나 같기만 하면 1번 경우건 2번 경우건 3번 경우건 다 커버되는 거 아니겠느냐 이 얘기라고. 둘 다 만족하기만 하면. 뭔 얘기인지 이해될까요?
예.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무슨 부등식이야? 이것도 만족하고 그리고 얘도 만족해야 되니까 무슨 부등식?
연립.
연립부등식으로 생각하고 풀어야 되는 거야. 맞죠?
예.
마이너스 1에서 y좌표가 0보다 작거나 같고 1에서의 y좌표가 0보다 작거나 같기만 하면 둘 다 만족하기만 하면 그 어떠한 경우이던 간에 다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 구간에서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거 아니겠느냐 라고 해서 두 개만 동시에 만족하면 답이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사실상 74번보다 73번이 조금 생각하기 더 어려운 문제입니다. 73번이. 그래서 문제를 이렇게 풀었어요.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십시오.